저는 1월에 전역한 복학생 박태경입니다.
저는 3월에 제대한 복학생 강병근입니다.
원래는 학교 복학을 안 하고 하고 싶었던 공부나 다른 외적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복학하게 됐습니다.
전 제대하기 전에는 그냥 사회 나가면 모든 게 마냥 잘 될 것 같고 자유를 되찾으니까 이것저것 막 많이 해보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여자친구도 사귀고 싶고 그랬는데
원래 그 흔히들 아는 복학생처럼 혼자 밥 먹고 혼자 학교 다니고 이런 식의 생활을 할 거라는 생각에 조금 걱정됐었어요.
막상 복학하니까 제가 신입생 때 복학생들 보면서 와 진짜 복학생 왜 저럴까 그랬었는데 이젠 제가 복학생이 돼가지고
제일 걱정했던 게 그 군대에서 해오던 생각이랑 행동들이 여기서 나오면 어떻게 되나 해서 전역 전부터 좀 버리려고 노력을 했어요. 왜냐하면 그거 하면 이제 흔히 말하는 꼰대 취급 받으니까 형들 대학이랑 얘기할 때는 단아까가 아직도 좀 묻어서 나와요.
군대에선 입수 보행이라서 걸으면서 먹으면 안 되고 군대물이 덜 빠져가지고 적응하기 힘들어요.
뭐 아직 군대에 남아있는 동기라던가 친구들한테 뭐 한마디 해줄 말 있나요?
친구들아, 너희는 이제 복학하면 좀 많이 힘들 거야. 근데 내가 잘 다져놨으니까 나만 믿고 오면 돼.
얼마 전에 군대를 간 우리 16 후배들 답이 없구나. 해군이라서 2020년에 전역한 걸 알고 있는데 그때쯤이면 너도 나처럼 그때 기억할 거야. 나 내복 입었을 때 에메랄드라고 놀렸는데 이제 내가 놀려주겠네. 빨리 나와.
군대 가기 전에는 좀 철없이 1학년 때 많이 놀아서 학점도 관리가 안 되고 했는데 이제 복학생의 패기로 학점도 잘 따고 해서 성공적인 2학년 했으면 좋겠어요.
군대에서 제가 21개월 동안 여자친구라는 언제 만들까 생각했는데 부디 <laughs> 생기기를 바라고 있는데 그래서 학점도 따고 학교생활 열심히 하고 여자친구 생기고 그런 남들 다 바라는 그런 대학생활 해보고 싶어요.